노후 대비라 샀는데 신축 생기자 2억이 날아갔습니다. 은퇴하면 뭐 먹고 살지? 이 말 안 해본 사람 없을 겁니다. 직장 다닐 때는 월급이 꼬박꼬박 나오니까 괜찮은데 은퇴하고 나면 모든 게 내 돈에서 나가잖아요. 병원비, 생활비, 자녀 결혼 비용, 손주 용돈까지. 그런데 정작 은퇴하고 나서는 수입이 뚝 끊겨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퇴직금이나 모아둔 돈으로 노후 대비용 부동산을 삽니다. 나중에 연금처럼 월세 받을 수도 있겠지. 그래도 부동산은 떨어지진 않잖아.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거죠. 근데 현실은 다릅니다. 신축 하나 생기면 내가 산 집값이 쭉 빠지고 임대 수익은커녕 빈집만 남고 팔려고 해도 안 팔려요. 2억이 날아갔다는 말 과장이 아닙니다. 이 글에서는 노후 대비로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낭패본 세 가지 사례를 소개하고 은퇴 후 삶을 준비할 때 꼭 알아둬야 할 현실적인 조언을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부모님의 노후를 걱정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1. 노후 대비 왜들 부동산에 꽂히는 걸까? 한국에서 노후 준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부동산이에요. 이유는 간단하죠. 눈에 보이니까 안정감이 있음. 부동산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믿음. 연금처럼 월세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 게다가 예전에는 정말로 부동산 값이 계속 오르기도 했어요. 10년 전, 20년 전만 해도 아파트 한 채 사두면 노후는 끝났다는 말이 통했거든요. 문제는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고령화, 인구 감소, 공급 과잉, 금리 상승, 이제는 부동산 노후 안전자산이라는 공식이 깨지고 있어요. 오히려 잘못 투자하면 노후가 더 불안정해지는 시대입니다. 2. 사례 1. 노후자금 4억 들여서 아파트 샀는데 신축 생기고 반토막 났어요. 서울 근교의 한 신도시. 박모 씨 66세는 퇴직 후 4억 원을 들여 20년 된 중소형 아파트를 한 채 샀습니다. 역세권이고 주변에 학교도 있고 앞으로 개발된다는 말도 많아서 금방 오를 줄 알았어요. 하지만 2년 뒤 바로 옆 단지에 브랜드 신축 아파트가 입주했습니다. 최신식 내부 인테리어, 커뮤니티 시설까지 빵빵하니까 세입자들이 다 신축으로 몰렸죠. 박 씨의 아파트는 빈집이 됐고 매매가도 한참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이 2억 8천에도 안 팔린대요. 말이 돼요? 난 분명히 노후 준비로 산 건데. 이런 일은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 중소도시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노후 자금으로 사둔 집이 신축 아파트 하나에 밀려서 아무 가치도 없게 되는 거죠. 3. 사례 2. 빌라 사두면 월세는 나오겠지 했는데 세입자도 없고 전세 사기만 당했어요. 김씨 부부 은퇴 직전은 서울 외곽의 신축 빌라를 분양받았습니다. 월세로 돌리면 매달 6,070만 원은 나오겠지.
둘이 국민연금이랑 합치면 먹고 살겠지. 그런데 계약 후 몇 달 뒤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았어요. 그나마 들어온다는 세입자들은 전세를 원했죠. 아파트 전세보다 싸니까 괜찮겠지 싶었는데 부동산에서 소개해준 전세 세입자가 알고 보니 깡통 전세였어요. 결국 김 씨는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빚까지 지게 됐습니다. 노후 대비가 아니라 노후 재앙이 된 셈이에요. 빌라나 오피스텔은 공실률, 전세 리스크가 큽니다. 게다가 가격 상승 여력도 낮고 유동성이 떨어져서 팔기도 어려워요. 그나마 월세가 안정적으로 들어오면 다행인데 세입자 찾기조차 힘든 곳이 많습니다. 4. 사례 3. 다세대 주택 지어서 노후 대비. 세입자 민원의 스트레스만. 최 씨 70세는 서울 구도심에 2층짜리 다세대 주택을 지었습니다. 땅도 있고 지어서 월세 받으면 연금보다 낫지 않을까 싶었죠. 공사비 대출까지 끼고 7억 원 정도 들여 지었는데 막상 운영해보니 손에 쥐는 돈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달은 수도관이 터졌고 다음 달은 보일러 고장 세입자 민원 처리만 해도 하루가 갑니다. 게다가 임대료도 월세 30만원짜리 방 6개로 180만원 수준. 대출 이자와 유지비 빼면 손에 남는 건 고작 50만원. 그냥 금융상품으로 연금 들 걸 그랬어요. 왜 이렇게 힘든 길을 택했나 싶어요. 노후에 가장 중요한 건 관리 부담이 적고 안정적인 수입입니다. 근데 다세대, 상가, 꼬마 빌딩은 의외로 일이 많아요. 노후엔 건강도 챙겨야 하고 병원 갈 일도 많아지는데 자잘한 일 처리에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5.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노후 자산은 수익성보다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노후를 준비할 때 꼭 기억해야 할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1. 월세보다 현금 흐름을 우선 고려. 매달 얼마가 들어오는지가 중요합니다. 집을 사서 월세 받는 것보다 연금형 금융상품이나 역모기지론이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어요. 2. 부동산은 철저히 유동성 위주로. 아무리 좋은 위치여도 팔리기 어려우면 노후 자산으로는 위험합니다. 특히 지방, 신도시 외곽, 빌라, 다세대 주택 등은 잘 안 팔립니다. 3. 신축 리스크를 감안해야. 오래된 집은 신축 단지 하나만 생겨도 가치가 크게 하락합니다. 지금만 보지 말고 미래에 경쟁 아파트가 생길 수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4. 관리가 쉬운 자산을 선호할 것. 노후엔 에너지와 시간 모두 소중해요. 하루 종일 세입자 전화 받으며 스트레스 받기보단 자동 이체로 들어오는 자산이 진짜 복입니다. 5. 분산 투자로 리스크 줄이기. 전 재산을 한 채 아파트에 몰아넣는 건 정말 위험해요. 부동산, 금융자산, 연금 등으로 나눠서 대비하는 게 안전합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다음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노후는 소득이 끊기고 지출은 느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노후 자산은 단순히 오를 것 같은 부동산이 아니라 버틸 수 있는 구조로 설계해야 해요. 노후 대비라 샀는데 신축 생기자 2억이 날아갔다는 후회는 너무 흔한 일이 됐습니다. 이제는 막연한 기대보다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앞서 노후 대비 부동산 투자 리스크에 대해 이야기했으니 자연스럽게 노후 준비를 위한 대체 자산과 재테크 전략으로 이어가는 게 논리적으로 매끄럽고 실용적일 거예요. 이어서 쓸 내용 방향을 제안드리면 부동산이 답이 아닐 때 노후 준비를 위한 현실적인 대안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서 금융자산 연금, 펀드, 채권 등의 역할, 분산 투자의 중요성, 리스크 관리, 국민연금 및 개인연금 제도의 과학적 통계적 신뢰도, 최근 연구 결과의 은퇴 후 생활비 충당에 필요한 자산 포트폴리오 구성, 그리고 실제 금융상품 비교, 이런 내용을 과학적 근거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설명하면 좋습니다. 예시로 한두 문단 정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부동산이 답이 아닐 때 어떤 노후 준비가 효과적일까? 부동산만 믿었다가 큰 손해를 봤다는 이야기가 늘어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인구가 줄고 공급은 꾸준히 늘어나며 금리가 오르는 환경에서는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점점 불확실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학적 통계적으로 입증된 노후 대비 재테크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금융시장 연구에 따르면 주식, 채권, 현금성 자산을 적절히 섞은 포트폴리오가 특정 자산에만 투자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수익률은 안정적이고 위험은 낮춥니다. 예를 들어 미국 스탠포드 대학 연구에서는 은퇴 후 최소 2530년간 생활비를 충당하려면 60%는 주식, 40%는 채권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둘째, 연금 상품 활용입니다. 국민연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사회보장 제도인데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은퇴소득의 중추 역할을 하도록 설계됐어요. 통계청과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따르면 국민연금 수급자 중 70% 이상이 수급 개시 후 최소 15년 이상 수익을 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기초생활비의 상당 부분을 충당하고 있습니다. 셋째, 재무계획과 현금 흐름 관리입니다. 노후는 수입이 줄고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인 만큼 월별 현금 흐름을 꼼꼼히 계획해야 해요. 전문가들은 최소한 은퇴 전 36개월치 생활비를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예기치 못한 지출을 대비하기 위한 과학적 방안입니다.